엔에이씨엘 액체인데 엔에이씨엘 액체라는 것은요, 엔에이씨엘 고체를 액체로 만들었어요. 제가 수용액이라고 했어요? 그냥 액체라고 했어요? 그냥 액체라고 했죠. 엔에이씨엘의 녹는 점이 일 기압에서 약 팔백일 도거든요. 녹는 점이 높은 거를 보통 액체로 만들면 그걸 우리 뭐라고 합니까? 용융시켰다라고 표현을 많이 하죠. 그래서 용융 엔에이씨엘. 물론 액체 엔에이씨엘이라고 해도 돼요. 액체 엔에이씨엘 또는 용융 엔에이씨엘 됐고, 여기는 엔에이씨엘만 용융이 됐기 때문에 다른 어떤 물질도 없어요. 음이온은 여기 염화이온이죠. 양이온은 예, 소듐 양이온이죠. 자, 누가 전자를 뺏긴다고요? 음이온, electron rich 한 음이온이 전자를 뺏기는 산화 반응하게 되고, 누가 전자를 얻게 돼요? 전자가 부족한 양이온이 전자를 받게 되죠. 그렇게 전자가 탁 떨어졌어요. 그럼 얘는 어때요? 전자를 받아먹게 되죠. 도선을 연결하는데 사실 이 도선에 연결된 누가 그런 일을 하냐면은 전지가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외부 전원 공급 장치. 이쪽이 마이너스 단자, 이쪽이 플러스예요. 전지가 전자를 주는 거예요. 전자 받아먹어. 싫은데요. 입 벌려! 처먹어! 전자 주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전자 내놔! 그랬더니 어때요? 안 주, 어디 전자 내놔! 이러면서, 아이고, 말도 안 나오네요. 그래서 전자를 빼앗아 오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전지가 외부 전원 공급 장치 어때요? 전자를 빼앗아 가지고 전자를 주죠. 백 볼트 정도의 전압 끌어주면요, 어느 물질이라도 산화가 안 되는 물질이 없어요. 어느 물질이라도 환원이 안 되는 물질이 없죠. 얘가 어때요? 거의 무소불위의 능력을 가지고서 외부 전원 공급 장치가 전자를 주서 환원시키기도 하고 전자를 받아서 산화시키기도 하죠. 우리 앞에서 이 전기 분해 전지는요, 양극이 플러스라고 했어요. 전기 분해 전지는 음극이 마이너스라고 조금 전에 정리를 했죠. 왜 얘가 마이너스인지 아세요? 전지의 마이너스에 연결됐기 때문에. 왜 얘가 플러스인지 아세요? 전지의 플러스에 연결됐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은 아, 전기 분해에서는 여기가 플러스인 것은 전지의 플러스에 연결됐구나. 여기가 마이너스인 것은 전지의 마이너스에 연결됐구나. 그리고 전기 분해에서는 마이너스 단자가 바로 음극이야. 플러스 단자가 양극이야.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그 문제를 기계적으로 빨리 푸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이온을 산화를 시켰어요. 염소 분자를 만들었어요. 양이온을 환원시켜서 엔에이로 만들었죠. 그거에 관한 그림이 여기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엔에이씨엘 용융 상태가 아니라 엔에이씨엘 뭐로 만들었어요? 수용액으로 만들었죠. 수용액으로 만들면은 여기서는 누구와 누가 존재하느냐? 음이온도 존재하지만 물도 존재해요. 누구를 산화시킨다고 했냐면은 전원 공급 장치가 음이온을 산화시켜요. 근데 물도 산화시킬 수 있어요. 누구를 환원시킵니까? 네, 전원 공급 장치가, 전원 공급 장치가 양이온을 산화시키는데 양이온은 누가 있을까요? 소듐 이온이 있죠. 또 누구를 환원시킬 수도 있다고요? 물을 환원시킬 수도 있겠죠. 그래서 경쟁 반응합니다. 산화가 되는 것도 염화이온하고 물하고 경쟁 반응하는데 그때 누구의 표준 산화전위가 크냐면은 염화이온보다는 물의 표준 산화전위가 약간 크거든요. 근데 물을 산화시킬 때는 과전압에 걸려가지고 염화이온이 산화가 되더라라고 기억을 하세요. 환원될 때 소듐 이온이 환원 반응하는 때 표준 환원전위, 물의 표준 환원전위 받을 때 소듐 이온의 표준 환원전위보다 물의 표준 환원전위가 훨씬 더 커요. 따라서 물이 환원이 될 거다. 그래서 이렇게 엔에이씨엘 수용액에서는 염화이온과 물 둘 중에서 누가 산화가 됐어요? 염화이온. 그리고 여기 음극 환원 반응에서는 물하고 소듐 이온 중에서 누가 환원이 됐어요? 예, 에이치 투오가 환원이 됐을 거다. 염화이온이 산화가 되면 염소 분자가 됩니다. 물이 환원이 되면은 도대체 무슨 물질이 생성될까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다음과 같이 생각하세요. 물은 산화가 되거나 환원이 될 때 마치 이온화가 된 것처럼 생각을 하세요. 이온화가 된 것처럼 딱 생각하세요. 그때 환원되면은 당연히 양이온이 전자를 받는 환원하죠. 그래서 H 플러스가 전자를 받아서 H 원자가 된, 된과 동시에 수소 분자. 누가 남았어요? 수산화이온 그대로 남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세울 수가 있게 되고, 이때 양극의 산화전위값, 음극의 환원전위값을 합하니까 전체 전위값이 얼마예요? 마이너스죠. 마이너스니까 이 반응은 원래 자발적으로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나죠. 따라서 외부에서 뭔가 전위가 딱 더해져야 돼요. 외부에 이 전위값이 딱 더해져야 돼요. 외부에 이 전위값이 더해지는데 얼마보다는 커야 될까요? 플러스 이 점 일구 볼트는 커야 돼요. 그래야 이것들을 더했을 때 전체가 뭐보다 크다고요? 영보다 커지겠죠. 그래서 전기 분해를 할 때는 저, 저 산화 반응, 환화 반응, 환원 반응을 합친 표준 산화전위, 표준 환원전위 합친 고전위값보다 또는 현재 상태에서의 산화전위, 환원전위를 합한 것보다는 어때요? 더 큰 전압을 걸어줘야만이 저 산화하는 반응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항상 기억하세요. 기본적으로 전기분해는 산화전위, 환원전위를 합한 것이 음수이기 때문에 그 반응이 뭐라고 했어요? 비자발적이라 했죠. 그래서 그거 하에다가 뭔가를 더해서 전체를 양수가 되게만 하면 된다라고 기억하세요. 물 자체를 전기분해시킬 때는 물은 산화가 될 수도 있고 환원될 수도 있다라고 했죠. 그때 물이 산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다음과 같이 적을 수 있어요. 자, 손 조심하십시오. 물이 산화가 될 때 이것을 마치 뭐처럼 생각하라고요? 물이 산화되지만 이온화가 되고 난 다음에 산화되는 것처럼 생각하세요. 환원될 때도 물이 환원되는 거지만 이온화가 되고 난 다음에 환원되는 것처럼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환원되는 건 쉬워서요. 양이온이 환원되죠. 그래서 양이온이 전자받아서 수소 분자가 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예, 생성이 될 테고, H 플러스가 전자받아서 수소 원자가 되고, 수소 원자가 몇 개 생성돼요? 네 개죠. 그러니까 수소 분자로 따지면 몇 개? 두 개가 생성되겠죠. 수산화이온은 그대로 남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산화가 될 때는요, 누가 전자를 뺏깁니까?
여기 전기분해에서는 누구한테 전자를 빼앗아와요? 음이온한테. 그래서 음의 산화수인가한테 전자 빼앗아오는데 여기서 오에이치 마이너스에서 H는 플러스일 거예요. 산소가 몇 가입니까? 마이너스 이 가거든요. 그래서 합해가지고 마이너스 일 가고, 아, 오 마이너스 이 가가 전자 뺏긴다고 생각하면 돼요. 오 마이너스 이 가가 전자 뺏기면 한 개당 전자 두 개 뺏기는데 두 개니까 합해 전자 몇 개? 네 개를 뺏기죠. 그래서 네 개를 빼앗아 와서 다시 어때요? 네 개를 이렇게 집어넣어 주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오 마이너스 이 가가 전자를 뺏기면서 산소 원자가 되고, 그러니까 산소 분자로 되면 몇 개? 한 개가 되겠죠. 그 다음에 H 플러스 여기 두 개, 여기 또 두 개니까 H 플러스 몇 개? 네 개. 그래서 여러분들 물이 산화가 되거나 환원될 때 어떤 물질이 형성될 건가를 볼 때는 물 그 자체를 어때요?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로 이온화시키고 난 다음에 고려를 하시면 되겠죠. 네 번째, 이번에는 순수한 구리를 얻으려고 전기 분해하는 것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이게 아직 시험에 출제가 안 되고 반드시 시험에 한 번은 출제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네 번째, 이 순수한 구리를 마지막으로 전기 분해해서 얻는 거하고, 다섯 번째 전기 도금이 아직 출제가 안 되고, 네 번째에다가 큰 불가사리 표시, 다섯 번째에다가 큰 불가사리 표시, 그리고 거기에다가 미출제라고 표현을 해 놓으세요. 왼쪽에 딱 그림을 봤더니 불순물이 포함된 구리예요. 물론 이때 불순물이 포함됐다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 구리가 적어도 구십 퍼센트보다는 높을 거예요. 심지어는 이게 구십팔 퍼센트보다 높을 수도 있고 구십구 퍼센트보다 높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이 누구라고요? 구리죠. 근데 이 구리를 어느 정도까지 정제를 했을 때 누가 섞여 있냐면은요. 구리를 정제했을 때 활동도세를 보면 리튬, 칼카나마, 알, 아, 철, 니, 주, 납, 수구순, 백금 이렇게 해서 요런 금속들이 구리하고 같이 섞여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 누구부터 누가 지배적으로 많아요? 지금 여기서는 어느 정도 정제를 했죠. 그래서 구십구 퍼센트 순도라고 생각하면 구리가 구십 퍼센트고 나머지가 합해서 일 퍼센트예요. 물론 이것뿐만 아니라 은도 있고요. 금도 있고 또 누구도 백금도 있더라. 그래서 백금 피티하고 금 에이유도 금이라는 만큼 포함되어 있더라. 그죠? 그래서 여기서 구리부터 딱 산화시켜요. 구리부터 산화시키면은 구리와 구리보다 이걸 우리 뭐랍니까? 활동도 셀이 크다, 표준 산화전위가 크다고 하죠. 표준 산화전위 값이 더 큰 금속들은 전부 다 같이 산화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 구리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로 산화되는데, 여러분 산화돼서 생성된 이온은 구리가 많을까요? 이것들이 많을까요? 구리가 많겠죠. 왜? 이것 자체가 워낙 원래 구십구 퍼센트 정도로 순도가 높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들이 먼저 산화될지 모르지만 하여튼 구리도 산화해서 구리 이온이 될 텐데, 누군가가 산화가 되면 반드시 누군가가 환원돼야 되죠. 따라서 구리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산화될 때 이 수용액 중에 누가 고농도로 있을까요? 구리 이가이온이 굉장히 고농도로 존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들이 산화될 때 이 수용액 중에 고농도로 있던 구리 이가이온이 어때요? 환원이 되어서 여기에 붙어버리겠죠. 그래서 순수한 구리 전극 표면에 붙어버려요. 그러면은 불순물 포함된 구리에서 뭘 얻는 거예요? 순수한 구리를 얻죠. 그 다음에 환원이 될 때는요, 누구만 선택적으로 환원시키냐면은 요렇게 생성된 아연 이가 이온, 철 이가 이온, 니켈 이가 이온, 그리고 주석 이가 이온, 납 이가 이온, 구리 이가 이온, 이것들 중에서 구리 이가 이온이 제일 스스로 환원되기 쉽죠. 이걸 뭐랍니까? 표준 환원 전위값이 크다랍니다. 그래서 구리 이가 이온이 제일 표준 환원 전위가 크기 때문에 요거부터 선택적으로 환원 반응을 시켜요. 그렇게 되면은 결국 음극에서 양, 산, 음, 환이에요. 음극에서 환원 반응에 의해서 순수한 구리만 얻겠죠. 그럼 여러분 생각하기에 아니 이것들이 구리보다 더 표준 환원 전위가 크잖아요. 환원되기 쉽잖아요. 이것들이 뭐 산화가 아예 됐어요? 안 됐어요? 산화가 안 됐죠. 왜냐하면 구리부터 산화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은, 백금, 금과 같은 거는 아예 산화가 안 되고 원자 상태로 바닥에 떨어졌어요. 원자 상태면은 환원될 수도 없죠. 얘들은 그냥 바닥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 구리부터 시작해서 구리보다 활동적 셀이 큰 금속들을 산화시키고 환원시킬 때는 누구만 선택적으로 환원시켰어요? 구리만 선택적으로 환원시켜서 음극에서 순수한 구리를 얻더라. 여러분들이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게 동그라미 사 번에 가보세요. 동그라미 사 번에 가보면은